거의 일주일 동안 여기 와서 수학 공부하는 게 거의 다잖아. 맞지? 평일에 더 와. 언제가 좋아? 응? 비밀이야? 잘 모르겠어. 자, 지난 시간에 공부한 거에다가 추가로 이제 뭐가 붙는, 지난 시간에 우리가 한 게 이런 거지. 확률 분포 표를 그리잖아. 그래서 여기 엑스 원에 대한 확률 피 원, 엑스 투에 대한 확률 피 투, 엑스 쓰리에 대한 확률 피 쓰리 뭐 이런 식으로 있을 때, 어? 이놈들의 평균이지, 평균은 어떻게 구한다? 곱하고 곱하고 곱해서 더한다. 엑스 원 피 원 더하기 엑스 투 피 투 더하기 엑스 쓰리 피 쓰리 더해서 구한다. 이게 평균이고, 분산은 분산은 이 평균을 갖다가 M이라고도 한다고, mean value 해서. 그래서 어떻게? 평균에서 편차를 빼고, 아니지. 편차에서, 아니 저 변량에서 평균을 빼면 이걸 편차라고 부르는 거지. 그걸 제곱해서 피 원이랑 곱하고, 여기서 이걸 또 빼서 그걸 제곱한 거에 피 투를 곱하고, 여기서 이걸 빼서 그걸 제곱한 거에 피 쓰리를 곱해주면은 그게 분산. 거기다가 뭐 한 거? 루트 씌운 거, 그지? 루트 씌운 게 뭐다? 표준 편차. 오케이? 어, 표준 편차. 오늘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뭐냐면 여기에 조금 업그레이드 시키는데 무슨 업그레이드 시키느냐? 이 x를 가만 놔두지 않고 적당히 뭘 곱하거나 더해, 이렇게. 이러면 뭐가 될 거냐 이거야. 그리고 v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그마 표준 편차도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은 얘는 어떻게 되느냐? A에다가, 그러니까 뭐냐면은 x들에다가 너네 이렇게 생각해봐. 너네 다섯 명이 있는데 다섯 명이 있는데 다섯 명이 시험을 봤어. 일 회 시험을 봤어. 그래도 점수가 다 있을 거 아니야. 헤이 친구야, 날 봐야지. 다섯 명이 있잖아. 다 이렇게 시험을 봤단 말이야. 다섯 명의 점수가 각각 있겠지. 평균도 있겠지. 근데 다섯 명들이 이 회 고사에서 일 회 고사도 못 봤다고 겁나 혼내켰고 막 나머지 시키고 했더니 점수가 다 십 점씩 올랐어. 다섯 명이 다 십 점씩 올랐어. 평균 어떻게 돼? 십 점 올라야지. 다 십 점씩 올랐는데. 그렇잖아? 또 전부 다 저, 점수가 다 두 배가 됐어. 그럼 평균 어떻게 돼? 두 배 돼야지.
그렇잖아? 이게 그 얘기야. 점수에다가 각각의 점수에다가 A배하고 더하기 B, 뭐 빼기 B 얼마든지 가능해. 그러면은 원래 평균에다가도 A 곱하고 B 더한 것만큼 된다 이 얘기입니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봐. 일, 이, 삼이 있어. 평균이 얼마야? 이야. 분산 어떻게 구한다고? 편차 구하고 제곱해서 다 더해서 나누기 삼 하면 되는 거야. 이거 평균을 왜 이가 나온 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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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한 다음에 나누기 삼 한 거지. 편차 제곱을 다 더한 다음에 나누기 삼 하니까 브이엑스는 뭐가 나온다? 삼분의 사가 나와. 분산이야 이게. 이걸 갖다가 뭐 한다? 다 사씩 더해봐. 그럼 오, 육, 칠 되는 거 아닙니까? 평균이 얼마 돼요? 육이 돼요. 근데 분산은? 분산은? 뭐 한 거야 지금? 사 엑스 한 거잖아, 그지? 아니, 뭔 소리야. 더하기 사 했잖아. X 더하기 사 하는 거잖아, 그지? 얘 편차 얼마? 얼마? 왔으면 좀 생각을 하란 말이야. 지금 여기 이게 왜 나온 거야? 이게 편차라고, 편차. 얘에서 이거 빼고 얘에서 이거 빼고 얘에서 이거 뺀 거 쓴 거야. 분산 구하기 위해서. 이게 편차잖아. 그걸 제곱한 걸 다 쓴 다음에 그걸 다 평균 내는 게 분산이라고. 그럼 여기도 하라고. 얘에서 얘 빼니까 얼마? 마이너스 일, 얘는 영, 얘는 일. 그래 다 제곱하니까 달라진 거 있어? 야, 나 저 잘못했잖아. 이거 일이고 이거 일이잖아요. 분산은 삼분의 이가 되는 거야, 그지? 어? 그래. 그러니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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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한 다음에 나누기 이 하니까 어떻게 돼? 달라지는 게 없어. 분산은 더하기 빼기로는 안 달라져. 왜? 같이 움직이거든. 같이 움직이거든. 같이. 평균으로부터 얼마나 퍼져 있냐 이걸 나타내는 건데 분산이 안 퍼지거든. 자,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곱하기 사를 할 거야. 응? 곱하기 사를 할 거야. 그랬더니 일, 이, 삼에다 사를 다 곱하니까 사, 팔, 십이가 되지. 평균이 얼마? 팔이야. 브이엑스는? 얘 편차 얼마? 그렇지. 얘는 얘는 제곱하면 이거 되지. 더하면 삼십이야. 삼십이는 삼분의 이에다가 십육 곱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삼십이 나오는 게 삼이거든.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 원래 이거였는데 곱하기 사를 해가지고 분산을 구해봤더니 사의 제곱이 곱해지지? 표준 편차는? 여기 이거 표준 편차 얼마야? 루트 삼십삼분의 이야. 얘도 루트 삼분의 이야. 얘는 야, 사 엑스가 아니지? 사 엑스지.
사 곱하기 루트 삼분의 이지. 어떠니? 곱하는 거만큼 붙어. 응? 곱하는 거만큼 붙는 거야. 이건 왜 제곱이 될까? 계산하는 과정에서 제곱이 있잖아. 그래서 제곱이 되는 거야. 곱한 거만큼 제곱이 되는 거예요. 제곱해서 곱해준다고. 그러니까 이제 얘들을 쓸 때 어떻게 쓰면 되겠어? 평균은 곱하면 곱하는 대로 더하면 더한 대로 그냥 같이 가는 거야. 얘들은 얘네들이 의미가 없다. 더하기 빼기로는 아무 영향을 주지 못한다. 대신에 곱하는 거는 분산은 제곱해서 곱해지는 거고 표준편차는 곱해지는 거에다가 절대값 씌워서 곱해주면 돼. 제곱했다 루트 씌우는 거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삼 곱한다고 마이너스 삼 곱해지는 건 아니야. 삼 곱해지는 거야. 왜? 제곱하면서 플러스는 돼. 거기 다시 루트 씌우면서 절대값 A가 되는 거야. 요거 가지고 이제 우리는 오늘 우리가 지난 시간에 요거까지 했으면 좋았는데 그럴 짬이 없었어요. 어휴, 씨. 어이구. 같은 반에 쓰고 이까지 끝낸 애가 있나? 없는데. 자, 평균이 얼마나, 아, 확률이 사분의 일, 이분의 일, 사분의 일이라고 나와 있어. 일단은 뭘 다 구해보냐면 이엑스, 브이엑스, 시그마 X 다 구해놓는 거야. 그런 다음에 뭘 구하래? 괄호 일 번은 이, 삼 엑스 빼기 일. 정직하다 애들은. 그리고 V, 이엑스 더하기 삼. 뭐가 의미 없다? 더하기 삼 의미 없다. 그 다음 삼 번 시그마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일. 이거 의미 없고 마이너스 이 곱했다고 해서 그냥 마이너스 이가 아니고 이 곱하는 거다. 자, 그러면 이거 먼저 구해야지. 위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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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돼. 사분의 일. 이건 사분의 이잖아. 이, 이는 사. 삼, 일은 삼. 이. 기억나니? 재평평제? 편차제곱 평균으로 구해도 되지만 재평평제도 괜찮다. 근데 얘는 편차제곱 평균이 좋을 것 같아. 이건 마이너스 일이고 영이고 일이고 제곱하면 일, 영, 일이잖아. 기가 막히죠? 이거는 그냥 사분의 이라고 써놓자. 통분, 어차피 통분해야 되는 거. 사분의 일, 일은 일. <laughs> 할 필요도 없었네. 어차피 영이네. 이거지? 그래서 이분의 일이야. 너는 뭐야? 루트 이분의 일이야. 그지? 그래서 루트 이분의 일 되는 거야.
뭐 유리화해서 이분의 루트 이 써도 괜찮고. 됐지? 자, 그럼 얘는 어떻게 하면 돼? 삼, 이엑스 빼기 일이라고. 이 넣어주니까 얼마? 이, 삼은 육 빼기 일에서 오 나오는 거야? 다음 얘는 사 곱하기 브이엑스다. 브이엑스가 얼마였어? 이분의 일이었지? 그래서 얼마 나와? 이 나오는 거야. 얘는 어떻게 하라고? 여기다가 그냥 이 곱하라고. 그래서 얼마 나와? 루트 이 나오는 거야. 할 수 있겠어? 자, 풀어봅시다. 이항분포가 뭐냐? 왜 그런 거 있었지? 똑같은 결과가 나올 수 있는 것 같다가 여러 번 반복해서 하는 거. 뭐 주사위를 던지는데 이 이하의 눈이 나온다. 그게 확률 사건이야. 그럼 주사위를 다섯 번 던졌을 때 이 이하의 눈이 두 번 나올 확률을 구하시오. 이런 게 독립시행의 확률이었거든. 조건부 확률 맨 뒤에 나오는 거였어. 자, 주사위를 한 개 던지는데 다섯 번 던질 거고 이 이하가 두 번 나올 확률을 구하시오. 이런 문제라고. 그럼 이 이하가 나올 확률이 얼마야? 삼분의 일이야. 그러면 이게 안 나올 확률은 Q라고 한다면 그건 뭐야? 삼분의 이인 거지. 그지? 그래서 확률을 어떻게 구해? 다섯 번 중에 몇 번? 두 번 나올 거야. 뭐가? P가. 즉 삼분의 일이 몇 번? 두 번. 삼분의 이는 세 번. 이게 독립시행의 확률이었거든. 이항 분포라는 거는 이런 거야. 이런 거. 이런 거 갖다가 굉장히 많이 해. 굉장히 많이 해. 자, 이항 분포가 기호로는 이렇게 나타내거든. 이항 분포라는 거는 기호로 이렇게 나타내. Binomial distribution이라는 건데 대문자 B 쓰고 여기다가 N, P라고 씁니다. 이걸로 이걸 갖다가 이항 분포로 나타내 본다면 어떻게 나타내는 거냐? B 다섯 번. 확률은 삼분의 일짜리인 거야. 그러면 이거는 있잖아. 이거에 대한 분포표는 그릴 수 있어. 가능해. 좀 귀찮지만. 쫙 해서 몇 번까지 나오, 몇 번, 최소 몇 번 나올 수 있어? 영 번. 일, 이, 삼, 사, 오. 개 하면 되겠지? 그지? 그럼 여기 들어가는 이 확률들은 각각 다 뭘로 해서 구하면 돼? 이짓 하면 되는 거야. 어떻게? 오씨엔의 삼분의 일의 n제곱, 삼분의 이의 오 빼기 n제곱, n은 영, 일, 이, 삼, 사, 오라고 해주면 이게 뭐야? 확률 질량 함수가 되는 거지. 어? 이 이상 확률 변, 분포의 함수가 되는 거지, 함수가. 여기다 영 집어넣으면은 요 확률 나오는 거고, 일 집어넣으면은 n자리에 일 집어넣으면은 요 확률 나오는 거고, n이 아니고 x라고 해야지.
요렇게. 그지? 요런 거야. 근데 여기에서는 이렇게 찔끔찔끔 안 해. 막 이런 게 나와. 아, 아니야, 나 이런 거, 이런 게 맞아. 어, 이렇게 할 거야. 나중에는 이제 이걸 갖다가 막 엄청나게 큰 수를 가지고 한다고. 그때는 이렇게 못 해. 그때는 이제 다른 걸, 다른 방법을 써가지고 하게 되는 거야. 요게 이제 이항 분포다. 그 밑에 책, 개념 체크 밑에 있는 거 봐봐, 요거. 백삼십 페이지 밑에 있는 거 봐. 서브 성공률이 칠십 퍼센트래. P가 얼마? 십분의 칠인 거야. 몇 번 넣어? 다섯 번 넣을 거야. 그랬을 때 이거를 비엔, P로 나타내라. B 뭐라고 하면 돼? B 뭐라고 하면 돼? 몇 번? 다섯 번. 확률은 영 점 칠, 십분의 칠이라고 하자. 분수가 낮지. 어, 요렇게 쓰면 돼. 예, 그래서 이 확률, 저 분포표, 이거 뭐지? 확률 질량 함수를 갖다가 식으로 나타내봐라 이거잖아. 그럼 어떻게 하면 돼? 다섯 번 중에서 X번을 고를 건데 십분의 칠을 X번, 십분의 삼을 다섯 번 빼기 X번 이러면 되는 거지. X는 영, 일, 오까지 이러면 되는 거야. 이게 뭐다? 이항분포. 오케이? 이항분포야. 여기에서 있잖아. 평균을 구하는 방법은 엔피 하면 돼. 분산을 구하는 방법은 분산을 아까 표준편차 시그마라고 안 했잖아. 그 분산을 이렇게 쓰기도 해. 응? 그럼 이건 어떻게 구하냐? 엔피큐 해서 구하면 돼. 뭐 따로 증명을 하진 않아. 평균은 엔피. 얘랑 얘랑 곱한다고. 어? 얘랑 얘랑 곱한다고. 그 다음에 뭐 한다? 분산은 얘랑 얘랑 뭘 곱해? Q가 뭐냐면은 십분의 삼을 얘기하는 거야. 이거의 반대 거. 그렇게 해서 분산을 구해. 루트 씌워 뭐야? 표준 편차. 어, 뒤에 나올 거야. 어, 좀 이따 나올 거니까. 자, 그러면 사십이 페, 사십이 번 문제 봐. 치료율이 육십 퍼센트인 어떤 신약이 개발되어 일곱 명의 환자에게 투여한다. 이때 여섯 명 이상이 완치될 확률을 구하시오. 몇 명한테? 일곱 명한테. 자, 일단은 여기서부터는 이제 무슨 분포, 무슨 저, 두 가지 분포가 있어. 이항 분포, 정규 분포가 있거든. 오늘 정규 분포까지 나와. 그러면 이걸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자꾸 써야 돼, 이렇게. 몇 명? 일곱 명. 확률은 십분의 육이지. 백분의 육, 육십. 맞지? 여섯 명 이상이 완치된대. 그럼 뭐 하면 돼? P, X가 육일 확률이랑 P, X가 칠일 확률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이걸 자꾸 할 수 있어야 된다, 지우야. 자, 얘 확률 구하시오 하면 어떻게 하라고? 칠 씨 육. 십분의 육이 몇 개? 여섯 개. 십분의 뭐가? 사가 한 개. 더하기 칠 씨 칠. 십분의 육이 몇 개? 일곱 개. 이러면 되는 거라고. 이게 여섯 명 이상이 완치될 확률인 거지. 아시겠습니까?
거의 계산까지 하라니까 해야지 뭐. 그지? 여기 영 점 육의 육 제곱, 이건 영 점 육의 칠 제곱이네. 그지? 둘이서 뭔가 좀 하려고 했는데 모양이 영 마음에 안 들어. 어? 자, 이건 뭐야? 이건 칠이지? 그지? 칠 곱하기. 자, 여기 십분의 육의 육 제곱, 십분의 육의 육 제곱은 묶어버리자. 십분의 영 점 육의 육 제곱이라 쓰자. 영 점 육의 육 제곱으로 묶었어. 그럼 여기는 뭐가 되는 거야? 십분의 사, 칠, 이십팔이 되는 거야. 더하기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십분의 육이 되겠지. 이건 일이니까. 십분의 육에 <laughs> 십분의 육에 저거니까. 어, 그럼 얘는 계산하면 뭔데? 어? 십분의 삼십사지? 그럼 뭐야? 삼 점 사 곱하기 영 점 육에 그거 하면 되겠네? 거기 있네? 그지? 삼 점 사 곱하기 영 점 육의 육 제곱이다. 삼 번 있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래 거 해봐. 자, 사십이 다시 이 번 예약 취소율이 십분의 일이다. 스물다섯 개의 방이 있는데 이 호텔에서는 같은 날 이십칠 개의 예약을 받았다. 실제로 호텔의 방이 부족하게 될 확률을 구하시오. 이거지. 그지? 그러면 지금 스물일곱 개의 예약을 받았거든? 몇 개 이하로 취소가 된다는 거야. 자, 하나가 취소되면은 방 모자라 안 모자라? 모자르지. 두 개 취소되면 모자라 안 모자라? 안 모자라. 그러니까 뭐야? 일단은 어떤 거야 이거? 이십칠 콤마 십분의 일인 거야. 그지? 어, binomial 이십칠 콤마 십분의 일인 거야. 이거를 이렇게 쓰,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확률분수 x가 얘를 따른다. 어? 뭐 어쨌든 여기에서 P 뭐 구하는 거? 취소한 사람이 한 명일 거, 영 명일 거를 갖다 더해주면 이게 뭐야? 방이 모자르게 될 확률인 거지. 한 명 취소하면 스물여섯 명인 거니까 한 명 업그레이드 해줘야 된다고. 그죠? 할 수 있지 이제? 네. 나도 한번 해볼게. 이십칠 씨 일 곱하기 십분의 일이 한 개, 십분의 구가 스물여섯 개, 이십칠 씨 잠깐 어, 영, 십분의 구가 스물일곱 개입니다. 영 점 구의 이십칠 제곱이 그거다라고 나왔으니까 거기 맞춰가지고 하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거는 이십칠이니까 삼 곱하기 십분의 구라고 바꿀 수도 있거든.
이거 자체가 이십칠 제곱이지. 사 곱하기 영 점 구에 이십칠 제곱 되는 거고 얘에다 사 곱해주면 되겠지? 어떻게 한 거냐 알겠어? 얘가 이십칠이거든? 삼, 구, 이십칠이잖아. 구를 여기다 넣어준 거야. 그러면 똑같이 이십칠 제곱, 이십칠 제곱 되는 거잖아. 이건 일 제곱이니까, 그지? 그래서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지. 영 점 구에 이십칠 제곱이 거기 영 점 오, 영오팔일이라 나와있으니까 거기다가 사를 곱해주면 되겠다. 됐다. 바로 그거다. 왜 소리가 안 나오는 거 같냐? 나온다. 다음은 아까 얘기했던 엔피, 엔피큐, 루트 엔피큐 나오는 거야. 해볼까? 아직 계산 중? 됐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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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잘 나오고 있는 것 같다가도 겁나네, 겁나. 아! 왜 이렇게 소리가 빈약한 느낌이지? 잘 들리고 있니? 이러다가 꺼지나. 자, 어떻게 한다고 이거는? 엔피. 너는 엔피큐 해서 구한다고. 평균은 뭐다? 백 곱하기 영 점 구 해서 얼마? 구십. 아, 백 개를 뿌릴 건데 영 점 구만큼은 잘한다잖아. 그럼 구십 개가 잘하겠지. 우린 그만큼 기대할 수 있는 거지. 기대값이 평균이랬잖아. 그지? 얘는 뭐다? 거기다가 얼마를 더 곱한다? 영 점 일을 더 곱하는 거다. 그래서 뭐다? 구다. 여긴 나오진 않았지만은 시그마 x를 구하라고 그러면 삼이야. 루트 씌워서. 어. 자, 얘는 어디서 나오네요? 이거 재평이야, 재평. 분산은 재평, 평재 하면 되는 거랬잖아요. 그지? 분산이 방금 구에서 봤다시피 구야. 우린 재평을 구할 거야. 평균이 구십이니까 제곱하면 얼마? 팔천백. 따라서 넌 뭐? 팔천백구가 되는 거죠. 오키 오키 해봐! 너! 보자. 문제 먼저 읽어봐. 그걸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문제 먼저 읽어봐요. 괄호 일 번. 사십사 번에 일 번 한번 읽어보라고.
읽어봤어? 그게 기호로 있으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이분의 일짜리 확률을 n번 한다는 얘기잖아, 그지? 왜 이분의 일이야? 홀수. 홀수. 어. 그때 표준 편차가 사래. 맞지? 그러면 어떻게? 분산은 얼마야? 분산은 십육인 거잖아. 그게 뭐야? N, P, Q. 그치? 그래서 N이 얼마? 육십사야. 됐어? 끝. 다음 여기 보자. 평균 나왔어. N P. 육인 거 알아. V, N P Q 얼마? 얘가 이니까 분산 얼마? 사. 따라서 Q 얼마? Q 얼마? 여기다 얼마 곱하면 이거 나와? 삼분의 이, 그지? P 얼마? 삼분의 일. N 얼마? 이게 엔피. 이거 구하래. 쓱 가는 거야, 그지? 어렵지 않죠? 그러니까 내가 전에 그랬지? 경우의 수가 제일 어려워. 뭘 써야 될지 모르겠고 말이 다 헷갈리기 때문에. 거기서 넘어와서 확률 오면은 뭔가 좀 더 알아야 될 게 더 생기긴 했는데 더 쉬워. 여긴 더 그래. 근데 알아야 될 게 좀 더 생겼지. 용어들도 그렇고. 근데 헷갈리는 건 덜하거든, 여기가. 이, 이, 이 책 자체가 어려운 건 헷갈려서 어렵거든. 뭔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근데 여기가 이제 그런 건 좀 덜해가지고 배운 것들만 잘해주면 되니까. 자, 해보시고.